하겠어요. 막 시험에 들고 이랬을 때 본부장님, 우리 목사님이 전화해서, 그때는 집사였어요. 집사님, 찬양 없이 하루라도 살 수 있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데 제가 그냥 가슴이 꽉 하더라고요. 그렇구나. 내가 찬양 없이 어떻게 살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 사역자가 되었는데 찬양 없이 어떻게 하루를 버틸까. 그 말에 또 도전을 받고 지금까지 버티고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저와 여러분이 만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콘서트처럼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이런 찬양 인도는 처음 봤을지도 몰라요. 저도 처음 해봅니다. 이렇게 MR로 이렇게 찬양 인도. 평소 같으면 저도 이제 CD 갖고 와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개인 집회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MR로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이 한 마음으로 이 시간 고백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마이크 소리 조금 올려주세요. 마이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우리 한 번 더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아멘. 헛된 마음 버리고 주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다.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과 몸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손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우리 힘차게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